이십 년 동안 고향을 떠나서 하란에서 살던 야곱이 가나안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 이십 년을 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큰 가족을 이루고 많은 재산을 소유로 갖게 되었습니다. 가히 자수성가한 갑부의 금이 환향하는 발걸음이 하란을 떠나서 이십 년 만에 가나안으로 돌아오고 있는 야곱의 발걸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야곱의 마음은 그렇게 편하지 않죠? 아주 불편한 발걸음입니다. 왜냐하면 형 에서와의 해결하지 못한 관계 때문이죠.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이십 년 전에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아직까지 형의 마음이, 에서의 마음이 자신을 향한 분노가 어느 정도 수그러졌고 또 어느 정도 마음이 풀렸는지 도무지 알 길이 없는 야곱은 비록 많은 재산을 일구어내고 대가족을 이루어내었지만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그 발걸음이 형 에서와의 이 풀리, 풀리지 않는, 아직 풀지 못한 이 갈등의 관계 때문에 편하지 않는 거죠. 만약 아직까지 에서가 야곱을 죽이겠다고 벼르고 있다면, 야곱을 향한 에서의 마음이 아직까지 분노로 불타고 있다면 돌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에서가 있는 집으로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야곱은 할 수만 있으면 이 에서의 마음을 누그러뜨려 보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합니다. 에서를 만나기 전에 미리 사람을 보내어서 야곱의 그런 마음을 전하죠. 삼 절, 사 절, 오 절 보면 야곱이 미리 사자를 에서에게 보내서 여러 가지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는데, 이건 이십 년 만에 만나는 형제의 모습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이에요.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잖아요. 쌍둥이. 쌍둥이의 우애는 얼마나 깊은 것입니까? 여러분, 여기 나오는 지금 야곱이 에서에게 사자를 보내어서 전달하고 있는 야곱의 마음이 그 쌍둥이의 이십 년 만에 상봉의 순간이라고 상상할 수 있습니까?
마치 무서운 주인 앞에 벌벌 떠는 종의 모습, 혹은 자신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강대국 앞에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정말 조문단을 보내어서 어떻게 하든지 그 은혜를 얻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죠. 야곱은 할 수만 있으면 에서의 성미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에서가 자신을 받아주는 마음이 되기를 비는 마음으로 최대한의 공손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자신이 낮출 수 있는 최대한의 낮추어진 자세를 에서에게 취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야곱에게 에서는 반드시 풀어야 하는 숙제인 동시에 두려움의 대상이에요. 그런데 그런 기대를 가지고 보내었던 사자가 야곱에게 돌아와서 보고하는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에서의 마음이 전혀 누그러뜨리지 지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사백 명을 이끌고 자기를 맞으러 온다는 소식을 야곱은 듣게 됩니다. 당시 가나안 지역의 도시 국가들이 보유하고 있는 군대의 숫자가 삼백 명에서 사백 명이었습니다. 그에 비추어 본다면 지금 에서가 사백 명을 이끌고 야곱을 맞으러 온다는 이 소식은 한, 한 도시 국가의 군대를 총동원하는 위세에 버금가는 거예요. 대단한 위협이죠. 이 소식을 들은 야곱의 마음이 어떠했습니까? 오늘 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칠 절. <clears throat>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그랬습니다. 사백 명이 넘는 사람을 동원해서 에서가 오고 있다는 소식은 에서의 마음이 아직까지 전혀 누그러뜨려지지 않았다는 반증이죠. 그리고 어쩌면 오히려 야곱을 향한 분노가 더 맹렬하게 불타고 있다는 소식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야곱은 너무 답답했어요. 너무 두려웠어요. 큰 공포가 엄습해 왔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이십 년 만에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을 탈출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경위, 여기까지 오게 된 모든 과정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이건 야곱이 독자적으로 결단한 행동이 아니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간섭이 있었습니다. 더 이상 라반과 함께 살지 못하도록 라반의 안색을 바꾸었고 야곱이 살아가는 주변의 환경을 간섭하셔서 외삼촌 집에서 더 살고 싶어도 도저히 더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되었어요. 그 배후에 누가 있었죠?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라반과 그의 식구들이 양털을 깎는 그 기간을 이용해서 탈출을 감행했죠. 나중에 삼 일 뒤에 라반이 야곱이 자신의 집을 도망쳤다는 소식을 알고 대노합니다. 그리고 야곱을 죽이려는 목적을 가지고 군대를 그 조직해서 추격대를 맺고 칠 일 동안 추격해와서 길르앗산에서 야곱을 붙들었지 않습니까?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라반의 마음을 정말 간섭하셔서 거의 죽도록 간섭하셔서 라반이 야곱의 틀끝 하나 건드리지 못하도록 안전하게 보내도록 하나님이 간섭하셨어요. 그걸 야곱이 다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이 아는 건 뭐예요? 이 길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구나. 지금 이십 년 만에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 나의 이 길을 하나님이 지키고 계시구나. 그걸 야곱이 알고 있어요. 그랬다면 지금까지 그렇게 하나님이 라반의 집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도우셨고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추격해왔던 라반의 마음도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누그러뜨리고 안전하게 라반에게서부터 나올 수 있도록 역사하셨던, 그래서 돌기둥으로, 그죠? 언약까지 맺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이 에서의 마음도 좀 누그러뜨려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충분히 해줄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근데 그런 기대와 다르게 야곱의 상황이 전혀 다르게 전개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로 자신을 치더라도 소유 중에 반이라도 건지자는 심정으로 두 떼를 나눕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를 두 떼로 나누어서 에서가 치면 반이라도 건지리라 하고 분리를 시키죠. <clears throat> 이것은 <clears throat> 어떤 행동입니까? 야곱이 자신의 모든 소유를 두 떼로 나누는 것은 에서가 자신을 치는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뭐 믿음의 행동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이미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오늘 삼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준비시켜주고 있는 은혜를 주셨죠. 그게 뭡니까? 지금 에서를 만나기 전에 먼저 야곱의 눈을 열어서 무엇을 보여주시죠? 마하나임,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군대가 두 진영이나 있다는 것을 야곱에게 미리 보여주셨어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에서가 사백 명이 아니고 사천 명, 사만, 사만 명을 이끌고 <clears throat> 오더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시는 은혜예요. 야곱에게는 누가 있다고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군사들이 두 진영이나 있어요. 그걸 야곱의 눈을 열어서 보여주셨어요. 마하나임, 마하나임. 에서에게는 어떤 사람이 있을다, 있다 할지라도 야곱에게는 사람 군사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천사의 두 진영이 호의로, 하나님이 붙여주신 호의로 지금 있다는 거예요. 그랬다면 사백 명이 아니고 얼마의 군사가 자기를 치러 온다 할지라도 사실은 두려워하면 안 되죠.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면 안 되죠. 근데 야곱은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이 간섭해 주셨고 라반의 추격에서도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잊고 또 뭐예요? 눈을 열어서 보여주신 다른 사람을 볼 수 없죠. 야곱만이 보았던 그 하나님의 마하나임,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동원하고 있는, 하나님이 붙여주셨던 자기를 호위하는 하나님의 두 부대를 보고도 큰 두려움에 빠져 있는 거죠. 답답함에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그 인간적인 술수를 거의 반사적으로 합니다. 재산을 지키는 거죠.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에서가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반이라도 건지자 하는 심정으로 묘안을 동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연약함입니다. 야곱의 모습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죠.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이 지키고 있는 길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고 있는 길이고 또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돌아오고 있는 그런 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야곱처럼 우리의 눈앞에 우리의 기대와 다른 상황이 전개될 때 조금 전까지 경험했던 하나님의 손길을 한순간에 잊어버리는 사람들입니다.
우린 그런 인생들이에요. 조금 전에 보았던 하나님의 두 군대가 보이지 않습니다. 뭐만 보입니까? 자기를 맞으러 온다는 에서와 에서가 대동하고 오는 사백 명 밖에는 머리에 이제 남아있는 게 없어요. 오직 그것만 그냥 생각되는 거예요. 이제 죽었구나. 에서가 나를 치면 어떻게 하지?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끝없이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조금 전에 하나님의 군대를 보았고요. 라반이 맹렬하게 추격해서 야곱을 죽이려 할 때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구출해 주신 그 기억이 아직 사라지기 전이에요. 그런데도 사백 명이 당신을 맞으러 옵니다. 그 소식 한마디에 야곱은 너무나 큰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빠져 있고 말할 수 없는 답답함에 휩싸여 있는 것입니다. 이 밤에 혹시나 여러분이 듣고 있는 많은 소식들 때문에 여러분들 눈앞에 펼쳐져 있는 여러분의 현실이 여러분의 기대와 다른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는 양상 때문에 과거의 믿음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다 사라지고 여러분의 귀에 들려오는 그 소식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두려움 가운데 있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말할 수 없는 답답함으로 넘쳐있는 혹시 그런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군대를 의지하고 사백 명 그것쯤이야 큰 담대함으로 큰 믿음으로 승리하고 싶지만, 흔들리지 않고 싶지만, 두려움 가운데 빠지지 않고 싶지만, 그러나 우리는 너무 연약해요. 이런 우리의 믿음의 기대와는 달리 우리의 마음은 너무 자주 두려움 가운데 빠지고요, 답답한 가운데 매몰되는 게 우리들이죠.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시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오늘 마지막은 그 와중에도 감사한 것이 있는 거죠. 야곱의 행동이 큰 두려움과 답답함과 공포 가운데 거의 조건 반사적으로 반이나 건져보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clears throat> 그는 기도의 자리로 두려움 속에서도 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재산을 아, 그 건져보자는 그런 묘안을 동원하는 것은 야곱다운 모습이에요. 여전히 야곱입니다. <laughs> 그게 뭐 하루아침에 달라지는 것 아니에요. 결정적인 위기가 오면 야곱은 기도하기 전에 자기의 방법부터 먼저 동원하죠. 역시 야곱입니다. 여기에 그것만으로 끝이 나는 게 아니에요. 어떤 한 주석가의 왈터게라는 주석은, 주석가는 이 본문을 주석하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에, 이 여기에 성경에 기록된 야곱의 처음이자 마지막 기도가 등장한다. 너무나 놀라운 장면이다. 그렇게 주석을 해요. 성경에 기록된 야곱의 일생 가운데 처음이자 마지막 기도예요. 이십 년 만에 그래도 변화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죠. 여전히 <clears throat> 삶의 어려움이 자신한테 닥쳐올 때 두려움과 그 공포와 답답한 마음이 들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것은 여전한 야곱 같은 그 자신의 계략과 그리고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인간적인 방법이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진보되고 있는 것이 뭐라고요? 그래도 그전에는 전혀 볼 수 없었던 그 와중에 기도하는 야곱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지. 조금 전에 내가 본 하나님의 두 군대를 기억해야지. 아마 그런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무튼 야곱은 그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말할 수 없는 답답함 속에서 비록 자신의 방법을 먼저 동원하기는 했지만 곧이어서 어디로 나가고 있습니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실패하는 그 자리, 큰 어려움 가운데 여전히 나의 방법을 먼저 동원했지만, 그러나 그 뒤에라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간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어떤 실패 뒤에도, 어떤 어려움 뒤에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아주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야지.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의 처소에 우리가 나갈 수 있다면 이미 하나님의 승리가 그 어려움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를 통하여 야곱은 여기까지 온 것이 순전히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이며, 그리고 이십 년 동안의 지난 자신의 삶은 자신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총의 시간들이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기대와 다르게 전개되어져 가는 이 상황 때문에 지금 자신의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자신의 연약한 믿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큰 두려움 가운데 빠져 있다는 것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아뢰이고 있습니다. 그것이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나오는 야곱의 기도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야곱의 생애 중에서 이렇게 간절하고 이렇게 진실된 기도는 여기가 처음이에요. 물론 이 기도를 끝내고 나서 다음 주에 보겠지만 여전히 아직도 야곱의 부족함은 남아있습니다. 여전히 인간적인 연약함이 아직도 남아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야곱의 행보에 비추어 본다면 이것은 놀라운 진전입니다. 엄청난 영적인 진보예요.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움이 몰려올 때, 우리의 마음에 답답함이 찾아올 때 그냥 그대로 있으면 두려움은 우리를 삼켜버립니다. 답답함이 우리를 그냥 어, 휘감아 버립니다. 어떤 어려움과 답답함이 있더라도 아주 작은 믿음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약속을 떠올릴 수 있다면, 하나님, 내가 지금 돌아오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닙니까? 그리고 지난 세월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총을 그 어려움 속에서라도 다시 떠올릴 수 있다면, 우리가 지금 기도 찬송했던 그 찬송처럼 말이에요. 지난 이십 년 동안 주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총은 감당할 수 없는 은총이었습니다. 그 어려움 가운데, 그 답답한 가운데 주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과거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다면, 떠올릴 수 있다면, 기도로 회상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자신의 마음을 가감없이, 왜곡 없이, 가식 없이 진실되게 그대로 하나님, 저는 지금 두렵습니다.
저는 지금 답답합니다. 죽을 정도로 답답합니다. 믿음으로 극복하면 좋겠지만 극복이 안 됩니다. 하나님, 주께서 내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두 부대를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무 연약해서 두려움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답답해서 미칠 지경입니다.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 기도를 할 수만 있다면 그 기도하는 그 자리가 이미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상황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반전시키는 놀라운 반전의 계기가 된다는 사실을 이 저녁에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맺을까요? 기도를 통해서 야곱은 자신의 마음에 찾아온 두려움과 답답함이라는 지옥의 마음을 몰아내고 있어요. 여러분 아마 경험하셨죠? 두려움이 찾아오면요, 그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매몰되면요, 지옥입니다. 지옥. 마음에 드는 생각은 전부 최악의 상황이에요. 이게 마귀가 주는 엄청난 두려움의 위력입니다. 두려움이 찾아오면요, 그렇게 전개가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은 자꾸 뭐예요? 최악의 상황만 생각합니다. 형이 나를 죽일 거야. 내 모든 소유를 빼앗아갈 거야. 그러나 그 가운데서 작은 믿음의 씨앗을 동원해서 무릎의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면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죠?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에 이 지옥의 두려움을 떨쳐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너무나 부족하게 살아왔지만 지켜주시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제 약한 믿음으로는 오늘 이 현실이 너무 감당하기 힘든 현실입니다. 형이 사백 명을 이끌고 누구로 떨어지지 않는 분노를 가지고 나를 맞이하러 옵니다. 그 상황 앞에서 하나님 어찌해야 합니까? 내 믿음 없음을 도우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큰 자비로 나를 옷 입혀 주시옵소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같아, 마음속에 야곱 같은 이 기도의 제목들이 믿음으로 다시 한번 주님께 올라가는 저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께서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서 에서의 사백 명의 군대만이 아니고 우리 앞에는 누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 두 천사의 진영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호위 부대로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확신하고 담대함으로 굳건해지는 이 저녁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